이때까지 우리는 사용자와 컴퓨터가 가위바위보 하는 게임을 만들어 봤습니다. 기능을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 없지만 어, 개발자가 봤을 때 이 코드는 어, 굉장히 생각의 흐름대로 짜여진 조금은 어떻게 보면 지저분한 코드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번 영상에서는 어, 저희가 이 코드들을 리펙토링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이 watch 안에 카운트, 이 카운트가 영이 되었을 때 실행되는 이 함수가 굉장히 길다는 건데요. 전 이 부분을 어, 두세 가지 함수로 나눠서 어, 구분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함수를 훑어보고 이 함수 내에 크게 나눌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나눌 부분은 여기 부분인데요. 컴퓨터가 컴퓨터가 가위바위보를 선택하는 부분, 이 첫 번째 부분이 큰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선택된 가위바위보를 가지고 승패가 결정되고 음, 몫이 차감되는 부분까지 하나로 묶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승패가 결정되고 몫이 차감되는 부분을 하나로 묶고, 또 이 아래로 내려오면 뭐가 있나요? 로그를 업데이트하는 부분으로 나눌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세 개 정도의 함수로 나누면 뭐 깔끔한, 음, 완벽하진 않지만 네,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 컴퓨터가 가위바위보를 선택하는 부분을 나눠주기 위해서 일단 함수 이름을 하나 정해줘야겠죠. 그러기 위해서 method 내에 저희가 함수를 하나 더 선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method 이름 뭐 컴퓨터가 가위바위보를 선택한다는 거니까 select com이라고 하겠습니다. 사실 뭐 정확하진 않죠. 네, 이렇게 select com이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 놓고 이 위에 있는 this, 아, let number부터 어, 가위바위보를 선택하는 부분까지 복사를 하셔서 이 아래에 넣어줍니다. 정리는 이따가 한꺼번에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select com을 위에서 선언해 줘야 됩니다. 당연히 아시다시피 this로 이 함수를 어, 불러오게 되고요. this.selectcom 함수를 실행해 줘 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나서 가위바위보 승패를 결정하는 거죠. 가위바위보 승패를 결정하는 건 뭐라고 할까요? 음, 어, 저는 그냥 간단하게 who is win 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this로 불러와야겠죠. this로 who is win을 선언해 주, 어, 불러와 주고 이 아래에서는 who is win이라는 함수를 선언해 줘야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위에서 가위바위보 승패를 결정하는 것에서부터 몫을 차감하는 부분까지 쭉 불러 모아서 이 아래에 복사해 줍니다. 네. 그리고 이 위치를 좀 바꿔줄까요? 네, 가위보 승패가 결정됐고요. 로그를 업데이트하는 부분은 update logs라고 하고 여기서부터 로그를 업데이트하는 부분을 불러 모아줍니다. this로 연결을 해주고 네, update logs. 네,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줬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올라오면 음, 깔끔하게 watch 안에 있는 함수가 정리가 됐죠. 가위바위보를 선택하고 승패를 결정하고 여기에 몫을 차감합니다. 몫을 차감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리셋을, 리셋을 해주는 부분이죠. 네, 게임을 리셋해주고 그다음에 로그를 업데이트하는 부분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로 내려오다 보면 여기에 비슷한 구조의 함수가 있습니다. 게임을 종료해주는 내용인데요. 이 부분을 저는 하나로 묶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종료라고 하고 음, end game이라고 하겠습니다. end game. 자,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되는 건 confirm 창 안에 있는 요 메시지가 다르다는 거죠. 이 메시지를 인자로 받는 어, 하나의 함수를 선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타깝네요. 당신이 패배하였습니다를 인수로 받고요. 여기 아래에서는 update log 안에 아래 end game이라고 함수를 하나 선언해 주고 set timeout부터 여기까지를 복사해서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이 인자로 바뀌어야겠죠. 메시지라는 변수를 여기서 받아와서 confirm 창에 띄워주는 것으로 대체하였습니다. 자, 제가 여기에 인자를 이렇게 메시지로 받은 건 당연하겠지만 이 아래에서도 같은 함수를 쓰기 위해서겠죠. 대신에 confirm창 메시지를 여기서 바꿔줍니다. 바꿔주면 set timeout 안에 이 아래에 있는 내용을 지워줘도 무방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어, watch 안에 있는 함수가 보기에 조금 깔끔해졌는데요. 하지만 vuejs의 리펙토링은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수정하면서 좀 더 많은 부분을 줄일 수 있습니다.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파일로 오시게 되면 여기서 저희가 v-if directive로 구분을 해줬는데요. 음, 이 방법 외에 다른 방법으로도 여기를 줄여볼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태그를 똑같이 불러오되 이미지 태그를 이렇게 똑같이 불러오는데 v if로 바꿔주는 것이 아니라 이 소스, 이 약어로 쓰겠습니다. 이 소스가 여기 있는 게 어떤 조건에 따라서 다른 값을 출력해주면 되는 거겠죠? 어떤 조건에 따라서 다른 값을 출력해준다. 어떤 속성을 사용하면 될까요? 네, computed 속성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런 곳에서 이제 computed가 사용되기 시작합니다. 자, 저는 여기서 미리 어, source name을 뭐 my choice image라고 하나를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string이 아니니까 여기 작은 따옴표는 없애줘야 합니다. my choice image라고 하나 소스를 정해 주시고 다시 app 점 js 파일로 오셔서 데이터 밑에 computed 속성을 하나 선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저희가 만들어 줬던 my choice image 라는 녀석을 하나 함수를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여기 대괄호가 들어갔네요. 만들어 주시고, 자, 아까 조건이 뭐였나요? my choice가 null이 아닌 경우에는 이것들을 출력해주고 만약에 my choice가 null인 경우에는 이것을 출력해줘 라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my choice가 null인 경우, 자, my choice가 null이 아닌 경우에는 어떤 값이었나요? 요 값이죠. 요 값을 출력해줘 라고 되어 있고요. 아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떤 값을 출력하게 되어 있나요? question jpg를 불러와야 되죠. return question jpg를 불러와죠. 그리고 여기서 my choice는 이렇게 하면 당연히 오류가 납니다. 네, this로 view instance 내에서 view instance 내에 어떤 값을 사용하기 위해선 this를 꼭 써주셔야 돼요. 네, this를 불러와서 mychoice를 연결을 해줬고 mychoice가 null이 아닌 경우에는 이것을 return하고 mychoice가 null인 경우에는 이것을 return해줘 라고 저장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아래에 있는 부분 이제 사, 상관이 없으니까 지워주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새로 고침을 하면, 자, 보이시나요? 가위바위보를 선택, 선택하는 것에 따라서 이 위에, 위에 이미지가 바뀌게 됩니다. 자, 여기서 한 번 더, 어, 좀 더 축약을 하자면 삼항연산자로 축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항연산자를 삼항연산자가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은 뭐 굳이 이 부분을 줄이시지 않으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제 return을 해주고요. mychoice가 null일 때는 question일 때는 이렇게 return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어, 달러 표시를 써서 좀 줄여볼 수 있겠네요. Images this my choice 해주고 점 jpg. 네, 이렇게 줄여서 my choice image라는 것이 이런 이런 조건일 때는 이 값을, 이런 조건이 아닐 때는 이 값을 출력해 주도록 어, computed 속성을 하나 선언해 주었습니다. 당연히 나의 choice, 내 선택이 이렇게 사용 가능하니까 컴퓨터의 choice도 마찬가지겠죠. 대신에 여기는 my choice가 아니라 com choice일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똑같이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파일로 오셔서 v-if를 지워주시고 우리는 v-bind를 지워서 약어를 써주시고 이 안에 computed 속성인 comChoiceImage라는 값을 불러왔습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새로 고침을 하시고 선택하시고 보를 눌러, 뭐 선택 완료를 눌러주시면 자, 여기에 보시는 대로 컴퓨터와 사용자의 선택사항이 이미지로 잘 표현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파일로 다시 오시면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오시다 보면 여기에 브이포 안에 몫을 회색 하트 모양을 출력해주는 이미지 태그죠. 이 안에 삼 life of me라는 어떤 함수가 어, 들어가 있죠. 자, 그런데 이렇게 사실은 직관적으로 바로 써주는 것이 vuejs의 장점이기도 합니다만은 음, 저희는 computed의 이 속성을 한번 선언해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life of me니까 남아있는 내 목숨이니까요. left 뭐 life of me라고 하나를 선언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 left life of me라고 해놓고 return 음, 삼 this life of me 이렇게 네, 결과로 오시면 네, 몫이 차감이 되죠. 이렇게 똑같이 left life of me 대신에 left life of com도 똑같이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간단한 식을 vuejs를 통해서 직관적으로 바로 넣어주는 것도 방법이지만 computed나 뭐 method나 뭐 다른 속성을 사용해서 app 점 제이에스 파일 안에다가 선언해 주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이것은 개발자의 성향 차이인 것 같고요. 저는 computed를 사용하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해 봤습니다.
자, 이렇게 라벨이 세 개가 반복되고 있는데요. 반복되고 있다라고 하면 무조건 v for directiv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해야 된다가 아니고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사용을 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벨을 반복을 해야 되니까요. 라벨 안에 있는 input과 함께 이 위에 v for directive를 하나 선언해 주시고 아직 만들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뭐 select in selections, select 네, 이렇게 하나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안에 데이터 안에 select라는 거를 하나 만들어 줘야겠죠. 그리고 나서 반복되는 것들 안에서 달라지는 값이 무엇인지 봤더니 value 값이 달라지고요. 그 안에 한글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select 안에 name이라는 키 안에 가위를 하나 담고 그리고 뭐 value라는 키 안에 네, 영어로 value를 하나 담아주는 이런 식으로 똑같이 세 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바위, 보라고 하고 rock, paper라고 하나를 만들어 줬습니다. 만들어 놨던 select 안에 value 값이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복되는 select의 value 값을 가져와줘 라고 하고 여기에 vbind 약어인 똔똔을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가위에는 어떤 값이 들어가야 할까요? select에 아까 뭐라고 했죠? name이라고 했죠? 이거를 중괄호 두 개로 묶어서 값을 표현해 줬습니다. 자, 이렇게 돼, v for로 반복을 해줬기 때문에 지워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저장을 하고 다시 오셔서 보시면 바위, 가위, 가위바위보를 선택하는 것에 따라서 다르게 보여지고 있죠. 이 라벨, 반복된 라벨, 라벨이 정확하게 작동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하나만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검토를 하다 보니 새로 고침을 하고 바로 선택 완료를 누르면 이 알라창이 뜨는 것까지는 좋은데 확인을 눌렀을 때 이렇게 기다리는 중이 먼저 보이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app 점 js 파일로 오시면 쭉 내리다가 start game 안에 보면 버튼이 보이지 않게 하는 게 이 위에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 안에서 알라창이 뜨는 요 if문 안에서는 이 버튼이 보이지 않는 게 활성화되지 않고 알라창이 안 떴을 때만 버튼이 보이지 않게 되게 설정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위에 이제 만들어주고 싶으시다면 알라창이 뜬 이후에는 다시 selectable이 true다 이렇게 바꿔주시면 새로 고침하시고 선택 완료를 누르고 알라창이 뜨더라도 선택 완료 버튼이 계속 남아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우리는 지금까지 가위바위보 게임을 만들어 보았고요. 가위바위보 게임을 만들고 리펙토링을 하는 것을 오늘 영상에서 진행해 보았습니다. 오늘 보셨다시피 리펙토링을 하면서 어, vuejs에서 조금 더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는 어, 기능이나 속성들을 사용해서 함수들을 정리하고 인덱스 점 에이치티엠엘에 어, 출력하는, 렌더링하는 방법을 조금씩 바꿔줬었는데요. 어, 리펙토링을 마지막으로 이 가위바위보 게임 프로젝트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